안녕 친구들! 오늘 아주 특별한 이야기 속으로 함께 떠나볼까요? 여기는요, 햇살은 반짝반짝, 향긋한 꽃내음은 솔솔. 정말 아름다운 숲속 마을이에요. 바로 이곳에서 두 친구가 세상에서 제일 멋진 탑을 만들기로 했대요. 과연 어떤 신나는 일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와, 바로 숲속 마을의 1년 중 가장 큰 축제, 최고의 탑쌓기 대회가 열리는 날이었군요. 숲속의 모든 동물 친구들이 이렇게 옹기종기 모여서 누가 이길지 지켜보고 있어요. 올해의 탑쌓기 왕은 과연 누가 될까요? 우리 친구들도 정말 궁금하죠? 자, 드디어 대회가 시작됐어요. 잎사귀 나팔 소리가 숲 전체에 울려 퍼지네요. 그런데 가만 보니까 우리 두 주인공은 탑을 만드는 생각이 완전 다른 것 같아요. 한 친구는 쌩쌩 바람처럼 빠르게, 다른 친구는 엉금엉금 거북이처럼 차근차근. 과연 어떤 방법이 더 좋은 걸까요? 먼저 번개처럼 빠른 솜씨를 가진 첫 번째 여우를 좀 보세요. 하하, 나는 뭐든지 세상에서 제일 빠르다고 눈 깜짝할 사이에 1등은 바로 내 차지야! 이렇게 자신만만하게 소리치더니 휙휙 순식간에 재료들을 모으기 시작했어요. 와, 정말 엄청난 속도네요. 와, 여러분 저것 좀 보세요. 정말 눈 깜짝할 사이에 빠른 여우의 탑이 하늘에 닿을 것처럼 쑥쑥 자라났어요. 이걸 본 다른 동물 친구들이 전부 입을 떡 벌리고 소리쳤어요. 우와, 벌써 저렇게 높다고? 진짜 대단하다. 다들 빠른 여우를 힘껏 응원하고 있네요. 자, 이번엔 두 번째 여우를 한번 볼까요? 주위에서 아무리 시끄럽게 응원해도 이 차분한 친구는 자기 일에만 집중하고 있어요. 괜찮아, 천천히 하자. 한 칸, 또 한 칸, 정성을 다해서 튼튼하게 만드는 거야. 이렇게 조용히 다짐하면서 재료 하나하나를 소중하게 살피고 있네요.
보세요. 이 친구는 절대로 서두르지 않아요. 나무 토막 하나, 돌멩이 하나를 놓을 때마다 숨을 고르고요. 딱 맞는 자리를 찾아서 정성껏 올려놓고 있죠. 이렇게 기초부터 차곡차곡 단단하게 쌓아 올리는 모습에 정말 믿음직스러워 보이지 않아요?
자, 이 그림을 보니까 두 친구의 차이가 확실히 보이죠? 왼쪽의 빠른 여우는 구름에 닿을 것 같은 자기 탑을 보면서 뿌듯해하고 있지만, 어딘가 좀 아슬아슬하게 흔들리는 것 같아요. 반면에 오른쪽의 신중한 여우탑은 아직 낮지만 땅에 깊이 뿌리를 내린 나무처럼 아주 튼튼해 보여요. 우리 친구들이 보기엔 어떤 탑이 더 마음에 들어요? 모두가 한창 탑쌓기에 빠져있던 바로 그때였어요. 갑자기 하늘이 어두컴컴해지기 시작하더니 숲에 커다란 시련이 찾아왔어요. 두 친구의 탑을 시험할 무서운 손님! 바로 거센 바람이 불어오기 시작한 거죠.
이렇게 어마어마한 바람이 쌩쌩 불어온다면 과연 저 두 개의 탑은 괜찮을까요? 아, 모두 숨을 죽이고 지켜보는 정말 긴장되는 순간이에요. 바로 그때였어요. 휘! 마치 커다란 용이 소리를 지르는 것처럼 엄청난 바람이 숲을 마구 흔들기 시작했어요. 나뭇잎들은 사방으로 흩어날리고 작은 동물 친구들은 모두 깜짝 놀라서 제자리에 쏙 숨어버렸답니다. 어머나, 어떡해요. 그렇게 높이 솟아있던 빠른 여우의 탑이 그만 거센 바람을 이기지 못하고 와르르르 순식간에 무너져 내리고 말았어요. 아이고, 빠른 여우의 마음도 탑이랑 같이 무너져 내리는 것 같아요. 하지만 여러분, 저길 좀 보세요. 신중한 여우가 정성을 다해서 쌓아올린 탑은요, 그 무서운 바람 속에서도 아무렇지도 않다는 듯이 꿋꿋하게 서 있었어요. 와, 정말 대단하죠?
자, 이렇게 대회는 끝이 났어요. 이제 우리는 누가 진짜 이긴 건지, 그리고 이 이야기를 통해서 어떤 소중한 교훈을 얻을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볼 시간이에요.
이 모든 걸 처음부터 끝까지 조용히 지켜보고 있던 분이 계셨어요. 바로 숲에서 가장 지혜로운 할아버지 부엉이죠. 할아버지 부엉이가 커다란 날개를 펼치면서 친구들 곁으로 사뿐히 날아왔어요. 과연 어떤 말씀을 해주실까요? 할아버지 부엉이가 부드러운 목소리로 오늘 이야기에 담긴 비밀을 알려주셨어요. 그건 바로 공든탑이 무너지랴라는 옛날부터 내려오는 지혜로운 말이래요. 이 말은요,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만든 것은 아무리 어려운 일이 생겨도 쉽게 무너지지 않는다는 아주 소중한 뜻을 가지고 있답니다.
부엉이는 시무룩해진 빠른 여우의 어깨를 날개로 따뜻하게 감싸주면서 말했어요. 가장 중요한 건 그냥 빨리 하는 게 아니란다. 너의 마음을 얼마나 쏟았는지가 더 중요해. 이제 빠른 여우도 그리고 우리 친구들도 알았죠? 서두르는 것보다 더 소중한 건 바로 정성이라는 걸요.
자, 이제 이야기를 마칠 시간이네요. 마지막으로 우리 친구들에게 질문 하나 할게요. 앞으로 여러분이 그림을 그리거나 장난감을 조립하거나 공부를 할 때 그냥 빨리 끝내기만 할 건가요? 아니면 여러분의 마음과 정성을 가득 담아서 오래오래 남는 멋진 결과물을 만들 건가요? 오늘 두 여우의 이야기를 꼭 기억해 주세요.